사무엘하 7장 1절에서 17절까지, 1절에서 17절까지 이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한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함께 보겠습니다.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 사무엘하 7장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말씀이 뭐 다 중요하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시는 언약에 대해서 하시는 이야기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나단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이루게 되는 약속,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고자 하는 언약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 일반적인 계약이라고 이렇게 한다면 쌍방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계약이잖아요. 그리고 두 사람이 합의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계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계획, 또 계약, 언약은 하나님 쪽에서 일방적으로 하시는 그 언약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다윗의 어떤 성공과 실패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영원히 지키겠다라고 하는 약속, 선언, 언약을 해주시는 말씀이 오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여러분 이 언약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창세기 15장으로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거든요. 근데 어떠한 언약을 맺으시느냐? 아브라함이 3년 된 암소, 또 암, 또 염소, 또 숫양, 비둘기를요 반으로 쪼갭니다. 그래서 피를 흘리고 벌려놓았습니다. 그래서 그 고대의 계약 관계는 이런 관계죠. 그 짐승들을 쪼개놓고 그 사이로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이 이 계약을 지키지 않으면 이렇게 쪼개겠다, 피를 흘리겠다, 죽겠다라고 하는 만큼의 어떠한 의지를 보여주는 그런 것이 이제 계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보게 되면 조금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지나가지 않고 하나님만 그 짐승 사이로 지나가세요. 하나님만.
한마디로 말하면 일방적인 언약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일방적으로 내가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 언약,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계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아브라함 너에게 복을 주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너를 내가 번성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언약을 하나님 편에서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창세기에 나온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 무조건적인 언약 사실을 볼 수가 있죠. 또 하나의 언약이 있어요. 이 언약은 무엇이냐? 십계명, 시내에서 받은 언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내산 언약은요, 조건부 계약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키면 어떻게 될 것이고 안 지키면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조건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출애굽기 19장 5절의 말씀을 보면, 제가 한번 여러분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의 말씀을 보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또 십계명, 율법을 잘 지키면 너희가 더 많은 것을 얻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율법을 잘 지킬 때만 너희에게 주어지는 혜택. 그러나 지키지 않으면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너희에게 그에 따르는 징벌이 있게 될 것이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이방 민족으로부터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는, 바벨론을 통해서 나라가 멸망하게 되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왜요? 그들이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멸망하게 되는, 그런 망하게 되는 징벌을 받게 됐습니다. 여러분, 왜 이 이야기를 해드렸을까요? 이 조건적인 계약, 무조건적인 계약, 또 구약에 나온 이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지금 왜 해드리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은 어떠한 언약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기 위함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했던 언약은요, 무조건적인 언약입니다. 무조건적인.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내가 너를 끝까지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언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13절 하반절을 보세요.
13절 하반절을 보시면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영원히 견고하게. 16절의 뒷부분도 좀 보시기 바랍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7장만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의 나라와 너의 집과 이런 영원이라고 하는 단어가 무려 8번이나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다윗이 여러분 사울과 비교해서 다른 것이 뭐예요? 사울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사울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에게는 어떻게 하느냐? 네가 어떻게 하든지 설사 네가 잘못을 해도 너는 영원히 내가 지켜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다른 이유와 조건이 없는 겁니다. 이상하잖아요. 사울은 잘못했다고 그렇게 하시고 또 다윗은 잘못을 해도 내가 너를 끝까지 지키겠다. 하나님께서 왜 이러실까라고 하는 좀 의문이 들게 되는 거죠. 왜 사울에게는 그렇게 징벌하시고 또 다윗은 끝까지 지키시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지. 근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요, 하나님의 사랑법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법. 사울은 누가 세웠어요? 사람들이 세웠어요. 사울은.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입니다. 내가 세운 왕에 대해서, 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서 내가 끝까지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죠. 여러분, 그 사람들은요, 아무리 잘 살아도 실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사람들이 잘못하고 실수할 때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심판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사람들에게 맡겨 놓았다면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는 내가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또한 나라와 사람도 내가 택하고 내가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철저한 하나님 편에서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조금 어려운 말씀인데요. 또 이렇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는요, 여러분. 십자가도요, 무조건적인 계약입니다. 그 언약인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들마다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백성으로 삼은 사람들을 내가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지키겠다. 내가 너희를 책임지겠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와 네 집과 너의 나라를 내가 끝까지 영원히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언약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맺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는요, 어떤가요? 다윗은요, 정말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어요. 다윗이 뭘 하고 싶었느냐? 하나님의 성전을 다윗이 건축하고 싶었습니다. 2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다윗의 인생을 좀 돌이켜보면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아주 오랜 기간 쫓겨다니는 인생을 다윗이 살았잖아요. 망명생활도 했습니다. 뜻하지 않게 뭐 다른 나라로 들어가서 적과 함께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일들, 또 언제 죽을지 모르는 늘 불안한 가운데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었던 다윗이에요. 근데 이제 발 뻗고 살 수 있는 집이 생겼습니다. 나라가 생긴 거예요. 그리고 딱 누워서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너무 감사한 거죠. 아니, 내가 이 정도의 축복을 받아도 되나? 아니, 내가 이런 언약을 받아도 되나? 라고 하는 마음이 다윗의 마음 가운데 든 겁니다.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죠. 이런 경우인 것 같아요. 매번 월세, 절세로 막 전전긍긍하며 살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내 집 마련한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그 막 기쁨 있잖아요. 전세로 월세로 맨날 쫓기고 옮겨다니고 이사하다가 내 집 딱 하나 얻어서 발 쫙 뻗고 막 편안하게, 와, 이제는 뭐 이사 다니고 뭐 돈 걱정 안 해도 될 만큼 내 집이 있구나 라고 막 신기하고 기뻐서 처음에는 막 집 사고 나서 막 기뻤던 그런 마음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안 겁니다. 너무나 감사했어요. 그리고 나도 이 마음을 좀 하나님께 어떻게든지 표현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간절히 짓고 싶어 했던 다윗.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너 나를 위해서 뭐 성전을 지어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하시지 않았어요. 그 누구도 하나님의 전을 지을 생각을 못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은요, 어느 곳에 가두어둘 수 있는 그러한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윗은요, 그래도 어떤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놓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을 경험하고 싶었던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 그러니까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 마음을 처음으로 시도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단순히 여러분, 교회 짓자, 교회 건물 바로 새로 짓자, 이런 접근이 아니라니까요. 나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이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무엇이라도 하나님께라도 막 드리고 싶은 그 마음이 하나님께 전달된 겁니다. 나는 이렇게 편안하게 좋은 집에서 나라를 하나님께 선물로 받았고 이런 언약을 받은 사람인데 나도 막 하나님께 뭔가를 드리고 싶은, 그분의 집과 그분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은 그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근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때도 아니고 너는 아니라는 거예요. 대신에 내가 너를 위해서 성을 지어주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갈수록 여러분, 이 다윗이 더 많은 은혜를 하나님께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는 뭐예요? 다윗의 마음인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고 싶은, 또 무엇이라도 하나님께 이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던 그 다윗의 마음, 또 그 마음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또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시는 그 은혜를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마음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일단 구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를 정말 받은 사람이잖아요. 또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언약과 선언을 해주셨습니다. 끝까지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겠다. 내가 너를 끝까지 지키겠다라고 하는 일반적인 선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여러분 어떤 마음이에요? 하나님, 이 은혜, 이 사랑 너무 감사해서 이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께 막 표현하고 싶은 그 사랑의 마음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우리와 끊임없이 소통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또 그런 하루를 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이 먼저였습니다. 모든 일을 하든지 주님께 물었고 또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고 하나님께 드리고 싶었던 그 다윗의 마음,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적으로 구원해 주시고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늘 주님과 동행함에 감사하고 이것이 은혜임을 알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